사랑하고 존경하는 광명 시민 여러분, 저는 광명 4, 5, 6, 7 철산사동을 지역구로 둔 국민의힘 이재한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민생경제의 어려움으로 고통받는 소상공인들을 위한 옥외 영업 허가 기준 완화 방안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전통시장과 먹자골목 등 민생 현장에서 지역 상인들의 애로사항을 지속적으로 청취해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혹시 광명에서도 옥외 영업 허가가 가능한지에 대한 많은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에 확인해 보니 광명에서는 실제로 옥외 영업 허가가 된 건이 단 1건도 없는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왜 이토록 광명에서는 옥외 영업 허가 받기가 어려운지, 다른 대안은 없는 건지 생각해 봤습니다. 2021년 중앙정부의 식품위생법 시행규칙 개정 이후 옥외 영업 허가가 가능할 것처럼 보였습니다. 옥외 영업으로 매출이 크게는 3배 이상 차이가 난다는 공영방송의 내용처럼 소상공인들께서는 제도 변화에 큰 관심을 보여왔습니다. 그러나 실제적으로 옥외 영업 허가를 받기 위해서는 아주 복잡한 법적 검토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지금 보시는 지침에 따르면 건축법, 국토계획법, 도로법, 주차장법, 개발제한구역법 등 11가지 내용 중에 어느 하나라도 위배 시 옥외 공간을 영업장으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특히 광명시의 경우 건축법상 전면공지 요건, 국토계획법상 지구단위 계획 시행지침 등 법령상 한계에 부딪혀 허가 승인 사례가 없습니다. 그러나 과거 광명에서는 한시적 옥외 영업 허용이나 옥외 영업 단속 유예 제도를 시행하여 지역경제의 활로를 찾기 위한 적극적인 행정 사례가 있었습니다. 파주시 옥외 영업 신고 유예 등 타 시군 사례도 있지만 광명 또한 그간 경험과 행정 역량으로 옥외 영업 허가를 위한 더 좋은 정책 도입을 검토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에 본 의원은 다음과 같이 제안하오니 집행부에서는 심도 있는 검토를 하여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첫째, 도시계획 초기 단계부터 관광 활성화를 위한 옥외영업 사전 가이드라인을 세워주십시오. 도시계획 수립 시 허용, 불허용 지역 구분, 지역 특별지구 등 허용 가능한 위치를 사전에 명확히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즉, 허용 구간에서 구간에서 최소 보행폭 확보, 영업시간 규정, 소음 규제, 영업자의 책무 등을 구체적으로 규정한다면 지금처럼 논란의 여지가 없을 것입니다. 이탈리아의 베니스, 뉴욕의 맨하탄 커피거리, 송파 석촌호수의 카페거리는 옥외 영업의 좋은 예입니다. 이를 통해 광명시에서도 두루치기 거리, 곱창거리 등 광명시만의 특성화 거리가 조성된다면 보다 활발한 관광객 유입이 가능할 것입니다. 또한 옥외 영업 신청은 허가 조건이 복잡하여 소상공인들이 혼자서는 서류 준비부터 벽에 부딪히고 실제로 허가를 받기 어렵습니다. 시에서 주도적으로 경찰서, 소방서 등 관계기관과 협의하여 옥외 영업 허가 지침 가이드라인을 수립해 경영 환경을 조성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 올해 어려운 지역 경제의 활성화를 위해 한시적 옥외 영업 허가 등 완화 방안을 마련해 줄 것을 제안합니다. 곧 5월 어린이날부터 여름 피크 시즌까지 매출 증대가 가장 중요한 시기가 금방 다가올 것입니다. 권역별로 시기를 겹치지 않게 상인들 분께서 일시적으로 옥외 영업을 허용하는 방안과 음식문화 거리와 관내에서 실시하는 축제를 연계하여 축제 기간 중 한시적이라도 옥외 영업을 허용하는 방안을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장님께서는 작년 시정연설 때 경제의 위기를 언급하신 것 이상으로 지역 소상공인들의 고금리, 부채 증가로 더 큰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시에서 매출 증가를 위한 대안에 적극적으로 나선다면 소상공인들은 저녁에 텅 빈 가게를 보고 그저 한숨만 지을 것입니다. 이번 자유발언을 계기로 옥외 영업 허가 1호 점이 탄생할 수 있는 발판이 되길 바라며 이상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